사실 되게 중요한 이야기예요, 이게. 물론 그 재활을 하는 게 환자의 영역인데 그게 온전히 환자의 영역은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수술할 때 이 환자들이 그 운동을 잘 하도록 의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근막을 푼다든지 이런 것들이 포함되죠. 그런 것들을 얼마나 잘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너무 많이 풀어놓으면 나중에 근육 힘이 떨어지겠죠. 그냥 생으로 운동을 할 때 보시면 까치발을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누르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게 그 압력이 전부 다 관절로 갑니다. 근데 뒤쪽, 이게 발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보이세요? 예. 이게 발목이고 여기가 발등이고 이게 다리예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누르는데 뒤쪽에 아킬레스건이 있겠죠. 그럼 이 아킬레스건이 타이트할수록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이 발목 관절에 압력이 더 가겠죠. 이 컴프레션 포스가 이 뒤가 타이트하니까, 그죠? 이 뒤쪽이 타이트하면 한데 이거를 당기면 얘가 더 잡아 당기니까 압력이 엄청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관절에는 압력이 되게 안 좋습니다. 압력이 enemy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수술할 때 그렇게 적절하게 풀어드리는 이유가 바로 여러분들이 재활을 용이하게 하는 것도 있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인 목적은 과도한 압력을 안 받게 해서 여러분들 관절을 보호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장기적으로 좋고 그렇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의사의 영역인 거고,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 그런 재활팀, 재활 시스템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다 보는 겁니다. 교육도 하고 상태를 보고, 수술을 할 때도 재활을 잘 하고 또 재활하면서 관절들이 보호를 받을 수 있게 조치를 하고 같이 가이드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과 팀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